안녕하세요, 여러분. 평창군의 소식을 발빠르게 알기 쉽게 전해드리는 평창 군정방송입니다. 주간 평창에는 어떤 소식들이 있었을까요? 저와 함께 평창 속으로 빠져보시죠. 네, 오늘도 역시나 특별한 분과 함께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농산물 유통과장 지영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농업기술센터의 마지막 손님이시죠?
예.
네, 좀 어떠셨어요? 들었을 때?
아, 뭔가 계획적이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조작된 방송이 아니냐 하시는데 나중에 또 경험해보시면 조작이 정말 하나도 없다는 걸 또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오, 근데 오늘도 역시나 장소가 좀 특별해요.
예.
들어오는 순간부터 냄새가 너무 향긋했거든요.
예, 이게 당귀 냄새인데요. 아, 이게 이곳이 이제 이천십 년도에 건립이 돼서 운영되고 있는 한약재 유통지원 시설입니다. 어, 한약재의 원료가 되는 특용작물의 주산지인 평창을 비롯한 전국에 오 개소에 설치가 돼서 운영되고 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그럼 방송에 들어가기 앞서서 과장님이 하는 농산물 유통가 소개도 한번 들어볼게요.
예. 어, 농산물 유통과는 농산물 생산부터 소비자에 이르는 과정인 유통을 좀 활성화하고 어, 지원을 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어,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어, 우리 지역 농업의 생산성을 높이고 농업인들의 경영 안정을 위한 반값 농자재, 유기질 비료, 토양 개량제, 어, 공익직불제 등의 사업과 어, 우리 군 농산물의 안정적인 유통망 구축을 위한 어, 산지 유통시설, 로컬푸드 직매장, 한약재 유통지원시설 등을 운영하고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농산물이 생산되는 순간부터 식탁에 오기까지 정말 많은 노력을 하고 계신 거네요. 또 평창하면 고랭지 배추잖아요. 저도 안 그래도 김치가 딱 떨어졌는데 그냥 가면 되나요?
어, 그럼요. 많은 분들이 그냥 오셔서 김장을 해서 가져가게 돼 있습니다.
근데 뭐 그 집에서 양념이랑 다 챙겨 들고 가기는 또 번거롭잖아요.
아, 그건 아니고요. 김장 체험을 예약을 하시면 절임 배추부터 양념, 포장 비닐, 앞치마 이런 것까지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정말 이 두 손만 챙겨가면 되는 건가요?
네, 거기다 추가로 이제 체력을 추가로 준비하셔야 됩니다.
아, 그러면 어려울 것 같는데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과 소개 잘 들었고요. 그럼 방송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이번 코너는 평창군의 자랑스러운 마을을 소개하는 우리 동네 최고야 코너입니다. 과장님, 오늘 어떤 마을 소개해 주실까요?
네, 오늘은 평창읍에 있는 주진리라는 마을로 가-, 떠나볼 건데요. 아나운서님은 별도로 하고 이-, 계시는 모임이 따로 있으시나요?
뭐 지금은 딱히 없는데 옛날에 뭐 취미로 스포츠 이런 거 했던 것 같아요.
아, 이번에는 주진리에 있는 아주 특별한 모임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뭐 운동을 열심히 하는 그런 동네인가 봐요.
아, 그건 아니고요. 취약계층을 위한 모임인데요. 영상으로 보시면 알게 되실 겁니다.
어, 얼마나 훈훈한 소식일지 기대가 되는데요. 그럼 준비한 영상 먼저 바로 보고 오겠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우리 동네가 최고야.
최고야!
예쁘게 물들어가는 가을 산자락 아래 구수한 시골 향이 물씬 나는 이곳은 평창읍 주진리입니다. 아니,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아침 또 뭐 하시는 거예요? 평창 사람들은 잠도 없어.
저 사다리 하나 더 가져와야겠다.
아니, 무슨 작업을 하는데 사다리가 또 필요하고 자르고 나사못 박고. 아니, 나 궁금하다고요. 도대체 뭐 하시는 거예요?
창호 마감 앵글 작업하고 있습니다. 오십 티 정도의 판넬이 집이 저희 있는 거를 단열이 안 돼서 저희가 오십 티 판넬을 더 씌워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층에는 그 백, 그 단열이 안 돼 있어요. 그러니까 보일러실이 없, 보일러 그런 시설들이 없어서 저희가 이제 전기판 필름으로 이 층 이제 그거를 맞춰줬고.
아니, 다 좋은데 그럼 무슨 이유로 집을 고치시는 건지? 사실 이 사업은 평창읍의 취약계층을 위한 주거 개선 사업인데요. 여기 계신 모두가 자발적으로 참여하는 자원봉사자들이라네요.
저도 뭐 입회한 지는 이제 한 십삼, 사 년 됐는데 첫 입회할 때 집을 좀 지어주셨거든요. 예, 그때 봉사클럽이 자기 마음에 안 맞으면 금방 탈퇴하고 그러는데 그때 그 느낌하고 그 여기 이제 연령층이 좀 있거든요, 회원님들 간에. 근데 좀 소통이 잘 되는 것 같고 일단 좀 뿌듯함이 많이 느끼죠, 지역사회에.
거기, 거기 걸린 거 아니야? 그쪽에 봐봐요. 저기 걸린 거 아니야?
그럼 어떻게 그 대상자를 찾고 도와주는 건가요?
읍사무소에서 이제 어, 요구도 들어올 때가 있고 또 우리가 또 한번 와서 또 이렇게 현지 답사를 해가지고 과연 적당한지 예, 또, 또 여러 번의 회의를 거쳐서 대상자를 선정하고 있습니다.
사실 주말도 포기하고 이렇게 고된 작업하기 쉽지 않을 텐데요.
티나지 않고 그 다른 뭐 군 보조 받지 않고 자생적으로 스스로 하는 단체가 그 평창에서 이제 새평창 로타리에 있어서 그 듣고 또 스스로 찾아가서 가입을 하게 되었고요.
음, 서로 인간적인 면이 이렇게 어, 갖춰져, 갖춰져 갖고 위에 사람이 선임 회장들이 끌어주고 밑에 신입 회장이 따라주고 그럼 서로가 이렇게 어, 상하가 폭이 넓은 데 서로 공존하는 그 느낌이 있어 좋아요. 예.
어,
아, 인정을 좀 이래 시원하게 해줘.
아이, 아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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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아, 인정, 인정해줄게.
아이고 참.
손길이 필요한 곳이라면 마다 않고 나서는 회원들.
뭐 여기 회원들이 뭐 중기 저 뭐 덤프차 하시는 분, 포크레인 하시는 분, 뭐 또 보일러 하시는 분, 이 건축하시는 분 다 골고루 있으셔가지고 이제 그 더러 시간들을 내셔가지고 십시일반으로 다 이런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내년에 또 할 수 있을까 그 생각하는 거죠. 사심 없이 하시잖아요. 사심 없이 우러나서.
그래도 뭐 회장을 역임하고 나니까 더, 더더욱 또 그래서 이렇게 은퇴하기 전에 뭐 아주 뭐 끝까지 가야지 뭐 끝까지. <laughs>
어느덧 공사가 마무리되고 대망의 현판식. 아니 그런데 벌써 십 호?
올해 이제 십 호째인데 앞으로도 내년에도 계속 이런 사업을 계속 추진할 계획입니다. 클럽 회원들한테는 바라는 거는 뭐 크게 없고 우리 회원 수가 좀 적어서 우리 세평창 로타리 회원분들이 좀 많이 가입해서 이 지역 봉사를 좀 활성화했으면.
세상 모든 사람들이 풍요롭고 행복해져서 더는 이 도움이 필요하지 않을 때까지 평창에 가까운 내 이웃부터 보살피는 마음, 따뜻한 우리 동네의 천사들.
세상의 희망을 세평창 로타리 클럽 최고야!
어, 요즘 날씨가 쌀쌀해지고 있는 곳이 많아서 집수리가 필요한 게 많거든요.
예, 맞습니다. 어, 다들 한마음 한뜻으로 취약계층을 위해 애쓰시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았습니다.
그러니까요. 앞으로도 좀 이런 모임이 많아져서 군민 모두가 행복하게 살 수 있는 평창군이 되길 기원해 보겠습니다. 그럼 과장님이 전해준 훈훈한 마을 소식까지 만나봤습니다. 다음은 한 주간의 평창군의 소식을 전하는 해피 칠백 뉴스입니다.
우리 군에서는 팔 일부터 십 일까지 이천이십삼 년 평창 원더풀 뷰티풀 캠프를 개최하였습니다. 이번 행사는 십이 개국 외교사절 및 이십 개국 청소년 선수단 등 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평창군 관광, 축제를 홍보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일 일차에는 평창 고냉지 김장축제를 방문하여 대사들이 직접 김장을 담가보고 한식을 대표하는 김장 보쌈 등을 맛보는 프로그램이 진행됐습니다. 이후에는 평창올림픽 유산시설을 견학하고 오대산 월정사를 중심으로 전나무숲 걷기, 명상, 왕조실록 의궤, 성보박물관 등을 방문하여 평창의 역사와 자연 명소를 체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지난 칠 일 제십육 회 평창군 사회복지사 대회가 개최됐습니다. 기관단체장, 사회복지 종사자 등 이백여 명이 참석한 이번 행사는 사회복지에 대한 군민의 사랑과 관심을 유도하고 사회복지 종사자 및 자원봉사자의 노고를 격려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평소 군민의 복지 증진을 위해 애쓴 열일곱 명의 사회복지 유공자에 대한 표창 전수와 함께 지역 문화예술인 특별공연, 자원봉사 역량 강화를 위한 특강으로 진행됐습니다. 네, 한 주간 평창 소식까지 만나봤습니다. 과장님, 제가 정말 중요한 소식 하나를 들고 왔는데요.
예.
혹시 조선 왕조실록이 지금 어디 있는지 알고 계신가요?
일본에 있다가 이천육 년도에 한국으로 들어와서 국립고궁박물관에서 소장하고 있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국립고궁박물관에 있던 조선왕조실록이 이번에 국립조선왕조실록 평창박물관 개관과 함께 드디어 오대산 월정사로 귀환했다고 합니다.
아, 그간 원래 사고가 위치해 있던 월정사로 옮겨야 된다는 얘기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드디어 귀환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주 뜻깊은 출발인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이 국보 조선왕조실록의 오대산 사고본이 백 년이 넘는 타향살이를 마치고 드디어 평창으로 귀환했다고 하는데요. 그 뜻깊은 현장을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오대산 사고본 조선왕조실록이 백십 년 만에 고향으로 돌아오는 큰 순간을 맞이했습니다. 이 기록물은 일제강점기 때 일본으로 반출돼 고향에 돌아오지 못한 채 서울에서 머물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십일월 십일일 평창 국립조선왕조실록박물관의 개관식을 통해 오대산 월정사로 순차 귀환할 예정입니다. 이것은 환지본처, 즉 본래의 자리로 돌아가는 것을 의미하는 불교 용어로 정말 의미가 깊은 순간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환지본처 촉구 결의안을 여야 국회의원 만장일치로 통과시켰습니다. 그 결과 오늘의 국립 오대산 조선왕조 실록 박물관이 만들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 전에 조선왕조실록은 뭘까요? 오대산 사고본 조선왕조실록은 고려시대 이후 왕실과 국가의 주요 행사를 정리한 중요한 역사적 기록입니다. 이천십일 년에 국내로 돌아온 보물, 조선 왕실 의기와 함께 고향으로 돌아가는 것인데요.
환수추진위원회에서는 지금 선양위원회로 바꿔서 이것을 활용을 해서 우리 강원도의 새로운 관광자원으로 활용하고자 합니다.
백십 년 만에 이뤄진 귀환으로 우리 역사와 문화유산을 되돌아보는 순간이 되겠죠?
유생들과 모두 같이 다 참여를 했는데 너무 성공적으로 치러져 가지고 너무 기쁘고요. 아, 내일이나 모레 또 같이 행사가 또 진행이 되는데 정말 잘 성공적으로 진행돼 가지고 앞으로 어, 의궤 행사가 어, 세계적인 행사가 됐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첫날에는 관아행렬과 평창초등학교 취타대가 봉안사 행렬을 진행했습니다. 조선시대 당시 조선왕조실록 의궤 관아보관 재현 행사를 개최한 것인데요. 둘째 날은 회단체, 주민이 참여하는 관아행렬, 봉안사 행렬과 오대산 사고지로 옮기는 봉안식이 열렸습니다. 마지막 날에는 오대산 사고지에서 고유제가 진행됐습니다. 일제강점기에 뜻하지 않게 우리 곁을 떠났다가 많은 사람들의 염원과 노력으로 제자리로 돌아온 오대산 사고본 조선왕조실록과 의궤는 우리의 위대한 기록유산입니다. 평창 국립 조선왕조실록박물관은 십일 일 오후 두 시에 오대산 사고본 조선왕조실록과 의궤를 보관하고 전시합니다. 그리고 십이 일부터 일반 관람객들도 소중한 역사 기록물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드디어 평창으로 돌아온 조선왕조실록과 의궤, 값진 우리의 유산을 다시 만날 수 있어 뜻깊은 하루였습니다.
네, 이제 가장 중요한 순간이 아닐까 싶어요. 다음 함께해 주실 분을 뽑는 시간이거든요. 정말 또 조작이 하나도 없다는 걸 이번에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혹시 나왔으면 하시는 분이 있으신가요?
어, 특별히 나왔으면 하는 분은 없고요. 어, 운이 좋으신 분이 누구인지 저도 궁금합니다.
아, 한번 그럼 운이 좋으신 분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란색을.
아, 다음은
조언 한 말씀 부탁드려요.
아, 걱정이 되시겠지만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재밌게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Oh, welcome to 평창. 날 봐, 고개를 들어봐. 이제부터 우리의 모든 꿈들을 이뤄낼 순간인 거야.